치기라! 야, 치기라! 내 치기라! 내 죽여줘! <laughs> 여러분 저 좀 죽여주세요. 제발 저 좀 죽여주세요. 자, 그러면 서언수 월드컵 바로 진행해볼게요. 이거 우리 정파리가 만들어준 건데 원래 8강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정파리가 너무 짧은 것 같다. 그래서 32강까지 만들었습니다. 박수! 시작할게요. 씨발 뭐야 이거. 야, 이거 씨발 내 페이스북 몇 년 전 내가 쓴 글까지 올라오네. 와, 존나 쪽팔리네 이거. 예비군 서언수 vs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지 혼자 이야기하는 서언수. 제가 페이스북에 이거 사실 군에 있을 때 너무 시간이 안 가가지고 혼자 페이스북에 끄적인 글인데 그래 댓글 좀 많이 달렸어요. 이걸로 갈게요. 아, 이게 참. 야, 헤어의 재발견 선수 vs 곧 죽을 수도 있는 <laughs> 선수. 야, 이거 참. 여러분 못 믿겠지만 우측 사진 초6대입니다. 이건 선수 과거 생활하던 시절로 갈게요. 네, 빡시네 사진. 야, 거품 목욕 이거 너 언제 훔쳐갔냐 사진? 거품 목욕 갈게요. 앞머리 생겨서 잘생긴 줄 아는 선수 vs 선수 군대 가기 며칠 전. 야, 이거, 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어디서 구했어 이 미친놈아. 와, 저거 20살입니다.
날씬하고 예뻐져 섹시한 그녀 난 토끼예요.
야, 죽고 싶네.
날
언수는 토끼예요 이지랄. 와, 이거 아기 선수 갈게요. 왜냐면 이거 좌측 거는 더 이상 사진을 보기 싫네요 제가. 예. 야, 이거 뭐야. 선수 100명 vs 선수 호빠 시절. 야, 이거 호빠 시절 좀 괜찮나? 아, 이건 난 개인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 와! 우와! 야메테요 정팔장. 아니 근데 이거 제목이 존나 웃겨. 왼쪽 거 제목이 존나 웃긴 게 자기 앞에 먹을 거 있으면서 남의 음식 탐내는 선수. 표정 봐. 자기 앞에 먹을 거 있으면서 남의 음식 탐내는 선수 vs 곧 미남 선수. 이거 중학교 때입니다. 꽃미남 가자고. 야, 선수 미대 오빠 시절 vs 빡성민 발에 뽀뽀하는 선수. 이날 박성민 발냄새 안 지워져가지고 3일 동안 양치 200번 했어요 진짜. 다쿠요. 오케이. 야, 이거 깜짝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저예요. 선수 과거 마담 시절 vs 빡성. 나는 씨바 과거가 몇 개냐 정파라. 나는 뭐 호빠도 했었고 마담도 했었고 뭐 남자였다가 여자였다가 어? 완전히 뭐 트랜스 저 지방이네. 어? 마 닥치라 개새끼야. 좌측 할게요. 아유 나올 게 나왔네. 거미줄에 매달린 선수
아, 팔이 너무 아파요.
vs 카리스마 선수.
누구 카리스마 민호.
와, 카리스마 선수 죽고 싶다. 죄송합니다. 진짜 내가 왜 이때 왜 이런 비응신 같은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거 거미줄에 매달린 선수 하면 안 되나? 아, 이거 더 이상 보기 싫은데. 야,
안 돼.
빡성민한테 또 쳐맞는 선수 vs 불상. 오른쪽 제목이 불상 하나로 다 표현되네. 이거 불상 갈게요. 아, 이건 참. 야, 정파라 이 사진 어디서 구했니? 우측 사진 이게 제가 예술의 혼에 빠져있을 시기입니다. 이제 그만할까 얘들아. 얘들아 그만하자. 뭐하겠다. 그만하자 이거. 1등 뽑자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와, 사진도 없는데 저건 결승전까지 왔네. 사진 없는데 1위는 너무하다고?
누구 카리스마 민호.
카리스마 선수도 보통 히키코모리가 아닌데 왼쪽도 보통 오타쿠는 아닌데 군대가 많이 <laughs> 힘들었나 보네. 나는 저러지 말아야겠다는 스나나 매니저 새끼가 또 군대 가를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또 이거 1등 하자고? 야, 이게 1등인 게 말이 돼? 치기라! 야, 치기라! 내 치기라! 내 죽여줘! <laughs> 여러분 저 좀 죽여주세요. 제발 저 좀 죽여주세요.